안녕하세요. 전한길 뉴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바로 충격적인 목사님의 체포 소식입니다. 세계로 교회에 손현보 목사님이 어제 8일 저녁에 구속되셨다고 합니다. 손 목사님에게 구속영장을 발부한 엄성환 부산지법 부장판사는 손 목사님에게 도망의 염려가 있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이 엄성환 부장판사는요, 지난 2017년 북한을 찬양하는 내용의 표현물을 제작하여 재판에 넘겨진 12명의 일당들에게 전부 징역형을 내리지 않고 집행유예를 선고한 사람입니다. 북한 김정은 독재 체제를 찬양하는 자는 불구속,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국교회 목사님은 구속시키는 세상이 왔습니다. 여러분, 트럼프는 최근 한미 정상회담에서 말한 것처럼 한국의 교회 침략과 핍박에 대해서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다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사주를 받아 움직이는 불법 수사 세력들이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고를 무시하고 선을 넘어버린 거리입니다. 심지어는 트럼프는 현지 시각으로 8일 미국에서 반기독교를 뿌리 뽑겠다고 선언하였으며 또 교회와 기독교인을 박해하는 모든 행위를 근절하는 법무부 내 태스크포스를 신설한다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이재명의 정권을 향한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한국에 방문하고 있던 트럼프 최측근으로 알려진 미국 보수단체 터닝포인트 USA 대표인 찰리 커크와 란 맥코이 목사님은 이재명 정부의 교회 탄압과 수사를 맹렬히 비난하였고 트럼프에게 한국 교회가 침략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 찰리 커크였다라는 사실이 최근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트럼프와 그의 측근들이 한국까지 방문하여 이재명 정권에게 교회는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결국에는 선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교회에서 국민들이 뽑을 후보에 대해서 의논하고 토론한 것이 죄가 되는 세상이 왔습니까? 이 땅의 언론의 자유, 말할 수 있는 자유는 어디 갔습니까? 이 땅의 정교 분리는 완전히 사라진 것입니다. 또 여러분 아셔야 되는 사실이, 정교 분리는 교회가 정치에 간섭하지 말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정교 분리는 미국 수정헌법 1조에 근거한 원칙인데, 미국 수정헌법은 Congress shall make no law respecting an establishment of religion or prohibiting the free exercise thereof. 즉, 해석하면 연방의회는 국교를 정하거나 또는 자유로운 신앙행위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정치에 간섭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정치, 즉 정부는 교회에 간섭하지 말라는 것이 정교분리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로스쿨의 헌법학자인 마이클 맥커넬은 미국의 헌법은 정부나 의회가 종교를 억압하거나 간섭하는 법을 만드는 것을 금지하고 있지만 종교나 교회가 정치 같은 공적인 것들을 간섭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지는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윤리와 보수 가치의 등대입니다. 교회가 정치에 간섭하지 않는다면 정치인들의 윤리는 날마다 쇠퇴할 것이며 이 땅의 정의는 사라질 것입니다. 20세기 최고의 사회운동가이자 목사님이었던 마틴 루터킹은 생전에 교회와 정치인들을 향해 말하였습니다. 교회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교회는 정부의 종이 돼서는 안 되고 교회는 정부의 양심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정부의 가이드와 비평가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만약 교회가 예언자적 열정을 되찾지 않고 세상을 향한 목소리가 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어떤 도덕적 권세와 영적인 권세를 잃은 사교 클럽에 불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을 향한 스피커입니다. 교회는 정치인들을 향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난 몇 년간 한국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진리를 전파하였다고 핍박을 받아왔습니까? 부산의 세계로 교회, 수지의 한미연합교회, 파주의 운정참종교회, 광주의 안디옥교회 등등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진리를 외쳤다는 이유만으로 고소고발을 당해왔습니다. 왜죠? 저들은 진리를 말하는 한국의 교회를 두려워하거든요. 하지만 진리를 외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한국의 교회들이 있는 한 거짓과 악은 무너질 것입니다. 트럼프의 경고에도 이재명 정부는 결국에는 선을 넘었습니다. 이에 대한 무시무시한 결과를 이재명 정부는 받아들일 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전한길 뉴스는 팩트 위주로 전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거짓과 타협하지 않는 한국 교회와 모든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전한길 뉴스였습니다. Be honest, fact first.